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 하는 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 자, 오늘 이제 층간 흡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아파트 사시는 분들, 특히 뭐 애들 있는 부모들, 층간흡연, 층간 뭐 소음도 문제지만 무슨 뭐 층간흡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골치 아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 이거 뭐 해결책도 한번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흡연이 바로 밑에 층에서 일어난다 하면은 정말 이제 범인이 누군지 아니까 가서 얘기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고층에 사시는 분들은 진짜 어디서 흡연을 하는지, 진짜 밖에서 이제 내려다 보기에도 좀 애매해. 근데 정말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이제 예를 들어 갖고 5층에 살았다 그러면 바로 밑에 층, 아니면 밑에 밑에 층에서 좀 이제 흡연을 한다 이 생각을 해갖고 한번 찾아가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정말 흡연하는 사람이랑 만났는데 그 사람이 사는 곳은 1층이었어. 이게 흡연이라는 게 담배 연기가 정말 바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퍼지니까 실제로 이제 5층, 6층, 7층까지도 막 이게 어떻게든 막 퍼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한데, 상가 같은 데 들어갔는데, 내가 한 4층, 5층에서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이제 뭐 담배 냄새가 이렇게 막 스물스물 올라온다. 근데 밖에 봤는데 없어. 누가 담배 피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이거 대체 누가 이게 이렇게 담배 피는 거지? 하고 찾아보면은 거의 밑에 보면은 이제 뭐 저기 뭐 사람들끼리 이제 뭐 담배 피고 이제 삼삼오오씩 모여갖고 흡연하는 걸 이제 알게 되면, 여기까지 담배 연기가 올라오나? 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텐데, 이게 정말 심각하거든. 왜? 담배 연기를 맡는 순간 기분이 정말 안 좋아. 담배 피는 사람조차도 흡연가, 애연가조차도 담배 연기를 내가 자는 도중에 맡는다 그러면은 정말 기분 안 좋거든. 근데 애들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담배 연기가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것 자체가 정말 스트레스야. 기본적으로 담배 연기가 사람한테 안 좋다는 거는 누구나가 다 알아. 백해무익. 이거는 자기한테도 안 좋지만 자기 이제 자식들한테도 그거를 굳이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이 생각이 한단 말이야. 안 좋은 거 이제 냄새 맡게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뭐 아파트다 그러면은 뭐 관리실에 전화해 갖고 그 사람한테 직접 찾아가 갖고 얘기를 하는 게 제일 좋겠지. 근데 이제 아파트가 아닌 뭐 빌라라든가 아니면 뭐 일반 상가 같은 데는 이게 관리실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 곳이 있어. 근데 찾아가라고 얘기하기도 좀 힘들단 말이야. 그럴 때는 사실 본인이 직접 찾아가야 하는데 그 찾아가는 것도 솔직하게 싸우러 가는 거라 생각하면 이게 쉽지가 않아. 자, 그러면은 어떻게 담배 피는 사람이랑 흡연가랑 어떻게 해결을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그러니까 제가 진짜 실제로 있었던 그 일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때 당시가 여름이어 가지고 진짜 뭐 2년 전 여름? 그때 너무 더워 가지고 진짜 창문을 열고 살지, 정말 창문 닫고 살 수 있을까? 그 생각까지 할 정도로 아무튼 창문을 다 열어놓고 이제 살았는데, 담배 연기가 저녁 때만 되면은 맨날 그 시간도 항상 8시야. 그러니까 밥 먹고 난 다음에 살짝 쉬려고 그러면 담배 연기가 싹 들어와. 정말 짜증 지대로야. 근데 대체 어디서 담배 연기가 나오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집안에서 피면은 이게 담배 연기가 그냥 그 연기체로 그냥 훅 나오면 괜찮은데 이게 흩어져 갖고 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정확하게 감이 안 와. 그렇다 해갖고 내가 그때 당시 10층에 살았는데 밑에 이렇게 아무리 봐도 아니 모르겠어. 그러니까 당연히 아래층을 의심했지. 근데 희한하게 아래층에 이제 관리실이랑 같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정말 이제 노인네 두 분이고 흡연을 안 해. 자기네들도 미치겠다는 거야. 어디서 이렇게 흡연을 하는지 짜증이 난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무튼 밑에 내려가니까 아니야. 그러면 그 밑에 층이겠다 생각하고 관리실이랑 같이 갔어. 갔는데 여기도 아니야. 여기도 자식들을 키우는 부모이기 때문에 담배라는 거를 처음부터 피지 않았던 그냥 젊은 세대의 부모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아니야. 그러면은 그 밑에 층이라 아니면 그 밑에 층인가? 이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런데 그때 당시는 설마 1, 2층 그 사이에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이게 퍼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올까 생각했는데 그 밑에 층을 가봤어. 근데 그 밑에 층은 또 이제 그 노인분들이야. 근데 이분들도 담배를 안 핀대. 이미 끊은 지 오래됐어. 건강 생각해서 끊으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
야, 그러니까 진짜 답답한 거야. 아니 어디서 나오길래. 근데 관리실에서도 아, 이 정말 자기네들도 이게 뭔가 딱 누가 폈다 그러면은 뭔가 하겠는데 그게 아니면 어쩔 수 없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 어떡해. 그냥 여름이니까 우선 밖에 나갔어. 나가갖고 담배 연기 딱 나오는 순간 그냥 밖에 나가갖고 몇 층인지 세어보려고 이제 나갔는데 도저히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할 수 없이 전 세대를 한번 다 돌아보자. 아무튼 뭐 세 군데는 돌아봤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밑에 층 가봤지. 근데 거기도 이제 그 고등학생 남자애 한 명이랑 부부가 사는데 자기네들은 담배 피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고등학생 남자애가 자기네들도 굳게 믿고 있었어. 그때 당시는 담배 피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하긴 뭐 고등학생이 그냥 뭐 담배를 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유 집에서 어떻게 펴 하고 있었는 찰나에 갑자기 어디선가 담배 냄새가 싹 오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또 밖에 나갔어. 그 얘기하다가. 그런데 야, 거기서 밖에 베란다를 향해서 고등학생 남자애가 <laughs> 담배를 딱 물고 하는 게 밖에서 보인 거야. 아, 그래갖고 이게 그렇잖아. 그러니까 바로 들어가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그냥 그날은 그냥 지나갔어. 그냥 아, 여기서 피는구나 생각을 했었지. 근데 그거도 뭐라 그러지? 내가 아래에서 위에를 봤기 때문에 그 층수를 솔직히 세기가 힘들었어. 담배가 솔직하게 한 1분에서 2분 정도만 피면은 그냥 밖에다 버리는, 걔가 버렸거든. 밖에다가 1분 2분 피고 밖에 딱 버렸어. 그러니까 뭐 잡을 수가 있어야지. 근데 누군지는 알았으니까. 그래가지고 아파트 그 현관에서 일단 무조건 기다렸어. 아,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근데 8시쯤 되니까 요놈이 슬금슬금 오더라고. 슬금슬금 오는데 그 정말 이제 그 독서실, 이제 아파트 독서실이 있었어. 거기 독서실 갔다가 이제 오는 모양이었어. 그래서 내가 이제 얘기를 했지. 근데 죽었다 깨어나도 안 폈대. 그러니까 야, 이거 도저히 얘인데 어디서 잡을 방법은 없고. 근데 그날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얘가 담배를 안 핀 거야. 한 일주일간 집에서 안 핀 거야. 근데 일주일 뒤에 또 피는 거야. 근데 그때는 이제 딱 확신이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진짜 그때 정말 거금, 스팸 이따만한 거 선물 세트를 딱 들고 갔어.
가서 정말 죄송한데 저희 이거 받으시고 이웃으로 솔직히 인사 못 드린 거 정말 죄송하고, 이웃 지간에 이렇게 자주 찾아뵀어야 되는데 못 드린 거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관리실이랑 우선 같이 갔었어. 나 혼자 솔직히 너무 그런 얘기를 하기가 너무 뻘쭘해갖고 관리실이랑 같이 가갖고 스팸 썸머테스트 주고, 정말 죄송한데 아드님이 좀 약간 의심됩니다. 좀 방 한 번만 바꾸던가, 방 위치 아들 방이랑 좀 이렇게 바꾸시던가, 아니면은 좀 약간 자제 좀 부탁드린다고 좀 말씀 좀 전해 주십시오 라고 딱 했어. 그제서야 그 부모가 딱 얘기하는 게, 정말 죄송합니다. 솔직하게 자기 아들이 방에서 피는 거 그 며칠 전에 이제 발견했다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가 어차피 남자 고등학생이고 하니까 그냥 책상에다가 집에서 담배 피지 말라 이런 의미로 담배 한 갑을 그냥 책상에다 놓고 나왔다는 거야. 근데 얘가 그냥 다른 데서 이제 담배 피기 힘드니까 그냥 아버지한테 그냥 받아가지고 그냥 몰래 몰래 폈던 게, 그냥 걔도 이제 좀 뭐라 그러지, 미안하면서도 그게 이제 중독성이 있으니까 끊지 못하니까. 근데 이제 부모들은 좀 알긴 알았더라고. 왜냐면 같은 집에서 핀 거를 모를 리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냥 좀 요거 좀 밖에 나가서 그냥, 아파트 안에서 피면은 또 다른 사람들도 피해 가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니까 정말 그때부터는 안 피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찾아가면은 괜찮은데, 진짜 막무가내 사람 있지. 내 집에서 내가 피는데 네가 뭔데 이런 사람 있단 말이야. 아니 무슨 70년대 80년대도 아니고 90년대도 좀 그렇지만, 아니 아직 21세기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가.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자기 혼자 살고 뭐 그런다고 해갖고 그 집에서 내 집에서 내가 피는 거 뭐 어떠냐, 그거 안 돼. 왜? 그거는 니한테만 나쁜 게 아니고 모두한테 나쁜 거거든. 웬만하면 실내에서 금연을 하는 건 당연한 거야. 그리고 진짜 어느 정도 에티켓이라 그러지. 외국 사람들이 진짜 우리나라 와갖고 에티켓 안 좋은 사람들, 특히 아휴, 음식 딱 나왔는데 그냥 숟가락부터 꽂는 사람들, 자기 입에 딱 넣고, 응? 된장찌개가 나왔어. 아, 여기 우리나라에선 된장찌개가 이래 이래 합니다. 아, 이게 처음에 두부부터 먹어야 됩니다 하면서 딱 먹고 난 다음에 한 숟갈 먹고, 아, 맛있어요 하고 그 입에 놨던 숟가락을 하고 바로 다시 뚝 넣고 난 다음에 두부를 꽉 먹는, 아주 그냥 몰상식한 그런 비매너적인 사람 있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살짝 에티켓이야. 아니다 하면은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는 자기가 고쳐야 돼. 그런데 흡연은 모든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잖아. 어쨌거나 백해무익이잖아.
자기 집에서 자기가 피는 거 내가 피는데 어쩌냐? 그거 지금 이제는 잘못됐어. 그거 고쳐야 돼. 왜? 남한테 다 피해주니까. 자, 집에서 오늘부터 금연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시는 거고, 집에서 꼭 흡연을 하셔야겠다 그러면은 문을 다 닫고 흡연을 하시고 담배 연기가 다 가라앉았을 때 그때 문을 여세요. 어? 그거는 진짜 인간이 아니야. 집에서 나 혼자만 알겠다? 어? 밖에 나가서 펴. 어? 그런 사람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 아휴. 자, 아무튼 오늘은 실내 흡연, 층간 흡연 이 사람들에 대해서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 하는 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